네. 어떡하지? 십일월 이십삼 일 날 모의고사 보는 거 어떡하지? 아니, 전통적으로 대진은 교과나 학종보다는 정시로 가는 애들 비중이 높은 학교인데 니네 점수 물어보니까 그냥 고졸인데? <laughs> 대학을 못 갈 가능성이 더 높아. 아니, 갈 수는 있어, 얘들아. 갈 수는 있다고. 이제 다만 통학을 할 때 케이티엑스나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된다라는. 어떡하지? 큰일이네. 일 번 가봅시다. 그래서 필자가 주장하는 바라고 그랬어요. 주장이요. 뭐가 중요한 문장인지 알아야죠. 첫 번째, 첫 번째 우리 모의고사, 하프 모의고사 들어갔을 때 내가 무슨 얘기했냐면 얘들아, 글은 나 졸라게 중요한 문장이야 라고 보여주는 힌트들이 있다라고 그랬어. 제일 강력한 게 명령문이라고 그랬지. 그지? 긍정명령문, 부정명령문. 명령문이 아니고 중요하게 표현하는 방법은 조동사의 힘을 빌린다라고 그랬어. 그래서 must, have to, need to, had better 얘네들 들어가 있는 거, should, ought to 들어가 있는 것들 정독해야 된다고 그랬다고. 아니면 어휘에 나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있어. important라든지 necessary라든지 뭐 matter라든지. 됐냐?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건 정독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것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일 번 문제는 전혀 문제될 게 없는데. 왜? 두 번째 줄에 뭐가 보여? need to 보이잖아. need to는 니네 단어 뜻 뭘로 배웠어? 뭐뭐 할 필요가 있다라고 배웠었지. 선생님은 그렇게 해석 안 해. 해야 한다라고 해석해. 강력한 문장이라고. 이 부분만 해석하면 답 찾을 수 있어. 이게 중요한 문장이니까. No matter what. 우리 내신 때 했었던 건데. 너의 상황이 무엇이라 할지라도. Whether you are insider or an outsider. 네가 내부의 내부자던 또는 외부자이던 간에. 됐냐? 안에 있던 바깥에 있던 간에 다 필요 없고 너는 뭐 할 필요가 있습니다? 될 필요가 있습니다. 목소리가 돼야 된대. That 어떤 목소리인데? 이런 목소리가 돼야 된대. 어제의 정답에 challenge하는 목소리가 될 필요가 있습니다. Challenge가 동사로 쓰였잖아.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인 거 눈에 보이냐? 응? Challenge가 동사로 쓰이면 무슨 뜻인데? 이의를 제기하다야. 도전하다가 아니라. 됐어? 어제의 정답. 네가 어떤 조직의 내부자가 됐던 외부자가 됐던 너의 상황이 어땠던 네가 말단 신입사원이던 대리던 과장이던 부장이던 다 필요 없고 어제 조직에서 정답이라고 했던 거에 이의를 제기할 목소리가 될 필요가 있대.
됐냐? 이거 해석하면 답인데 답 찾으러 가볼까? 조직 내 의사소통이 원활한지 수시로 살펴라. 외부자의 관점으로 자기 조직을 비판적으로 바라보라. 외부자의 관점, 자기 조직을 비판적으로. 어제 정답에 이의를 제기하는 거. 답 이 번 아니야? 못 찾겠다고? 그러면 글 계속 봐야지. 가봐. They other people. 그, 아니, think about부터네. 생각해 보세요. 명령문이네. Characteristic, 특징에 대해서. Outsider, 외부인들을 소중히 여기는 조직에서 조직에서 외부자들을 귀하게 만드는 특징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누구? 외부자들은 사람들입니다. 뭐 하는 사람들? 관점을 가진 사람들이야. 바라봐, 문제를. 무슨 문제? 내부자들은 너무 too to 용법이잖아. 배웠던 거 기억나냐? Nearly는 부사잖아. 내부자들은 너무나 가까워서 진정으로 알아차리지 못하는 문제들을 보는 관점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얘들아, 선생님은 초등학교 때 바둑을 배웠거든? 바둑을 배웠어. 선생님이 외동아들이라서 어머니가 학원 있는 것들은 다 보내려고 했어. 내가 유일하게 안 다닌 학원이 피아노 학원이야. 지금도 기억나. 엄마, 그건 여자애들이나 하는 거야 라고 내가 얘기했던 게 기억난다고. 선생님이 다녔던 학원? 팔십 년대 초반 얘기하는 거야. 알았지? 지금처럼 이런 학원들 말고 이런 학원들은 없었고 선생님이 배웠던 게 뭐냐면 미술, 컴퓨터, 바둑, 서예, 주산, 태권도 등등등등. 나 학원 무지하게 많이 다녔었어. 바둑을 배웠을 때 나를 바둑을 보낸 이유가 성격 좀 차분해지라고. 그래서 보냈거든. 근데 바둑 둘 때뿐이야. 근데 바둑을 딱 배웠는데 좀 재수없게 들리겠지만 너무 잘한 거지. 그래서 기원을 다녔는데 바둑 두는 곳이 기원이라고 그래. 기원 원장이 우리 엄마를 부르더니 얘 여기서 더 이상 가르칠 거 없습니다. 바둑으로 직업을 삼게 할 거면 한국기원의 테스트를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라고 그랬다고. 근데 우리 엄마가 얘 바둑 쪽으로 나갈 거 아닙니다. 그냥 취미생활로 해주는 것 뿐이에요. 라고 우리 엄마가 거절했어. 이 기원에 다닐 때 너무 빨리 늘어서 내가 바둑 둘 때도 있지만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의 바둑 두는 걸 구경하는 것도 나한테 도움이 되잖아. 나보다 높은 사람들이야. 아마 일단 막 이런 사람들. 선생님은 삼 급까지 되었었거든. 얘네들, 이 사람들이 두는데 이 둘 다 나보다 객관적으로 잘 두는 사람이거든. 근데 바둑 두는 걸 내가 옆에서 지켜보고 있는데 너무나 답답한 거지. 못 봐, 수를. 나는 제삼자의 관점에서 지켜보면 이게 답이라는 걸 알아. 근데 그 내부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너무나 가까워서 자기의 조직의 문제를 몰라. 됐냐? 그래서 뭔가 평가받을 때는 외부인들을 부르는 거야. 객관적으로 바라보게끔. 됐냐? 지금 그 얘기하고 있어. 됐어? 이해되니? 훈수 두는 건 급수가 낮은 사람도 훈수 둘 수 있어. 바둑에 직접 두고 있는 사람들은 수가 눈에 안 들어올 수 있거든. 됐어? 그 사람들은, 외부 사람들은 너무나 가까워서 진정으로 알아차리지 못하는 내부 사람들이 못 보는 그런 문제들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들이 외부인들이라고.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자유를 갖고 있어. 외부인들은. 뭐? 지적할 자유를 갖고 있다고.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비난할, 그 문제를 비난할 자유를 갖고 있어. 뭐 없이? 그들의 직업이나 그들의 경력을 위태롭게 하지 않으면서. 내가 이 회사에 속해 있어. 내가 이 학원에 속해 있잖아. 원장님한테 원장님 그러시는 거 아니죠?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원장님이 어 알겠어. 내일부터 나오지 마. 이럴 수 있잖아. 그지? 그럼 난 말을 못 하는 거라고. 됐냐? 말을 못 해. 내 직업에 위해가 가할까 봐. 말을 못 한다고 내부자들은. 근데 외부인들은 상관이 있어 없어? 없잖아. 할 말 못할 말 다 할 수 있다고. 당신 그렇게 운영하면 안 돼. 당신 강사라며. 왜 그딴 식으로 수업해? 얘기할 수 있잖아. 그치? 지금 그 얘기하는 거야. Part of adopting. 채택하는 것의 일부. 외부 사람들이, 외부 사람들이 mentality, 외부 사람들의 정신에 있어서 forcing 강요합니다. 너 자신으로 하여금 너의 조직을 돌아보게끔. 외부 사람들이 가진 마음가짐을 내가 가지면 내부에 문제가 보인다고. 내가 내부자긴 하지만. 됐냐? 관련이 없는 덜 감정적인 관점으로. 네가 몰라 너의 직장 동료, 그 다음에 느껴 bonded to them, 그들에게 결속돼 있다라고 느끼지 않는다면 너의 공유된 경험에 의해서 What do you think of them? 너는 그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아, 내가 뭔가 지적을 하고 싶어. 네가 뭔가 잘못했다라고 얘기하고 싶어. 근데 직장 동료야. 그래서 말 못하는 경우 있잖아. 니네도 친구랑 그러지 않아? 내 친구인데 마음에 좆도 안 드는 행동이 있어. 지적질 해주는 게 원래 진짜 친구야. 근데 아, 내가 이런 얘기하면 얘가 기분 나빠할 것 같아. 나랑 멀어질 것 같아. 그래서 얘기 못하는 경우 있잖아. 그거 얘기하는 거라고 지금. 됐냐? 해설하고 답지 다 줬고 단어도 다 골라놨으니까 제발 좀 읽어봐. 틀렸으면 왜 틀렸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됐니? 다음 이 번 가보자. 선생님이 함축의미 추론을 어떻게 풀어야 된다고 그랬어? 무슨 유형이라고 생각하고 풀라고 그랬지?
빈칸. 이건 아예 단어가 없다라고 생각하라고 그랬어. 됐냐? 이거 이 번 했던 거 아니야? 했던 거 맞지? 재난에 대해서 대비하는 훈련은 마라톤을 훈련하는 것과 똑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됐냐? 이거 답의 근거 어디 있는데? 여기 맨 처음에 뭐라고 나와? 비상사태에 관한 알려진 진실은 정확하게 알지 못해. 뭐 그 비상사태가 어떻게 될지. 됐어? 그래서 보여줘. 비상사태에 대한 준비는 not the same thing. 똑같지 않더라. 비상사태, 비나, 비상사태에 대한 리허설, 예행 연습과 똑같지 않더라. 니네 초등학교 때 뭐 지진 대피 훈련 이런 거 하지 않았었냐? 했었을 거야. 선생님 때 어렸을 때도 했었으니까. 진짜 터지, 진짜 지진이 오게 되면 그거 그대로 다 선생님 말 따라서 제대로 다 할 수 있을 거 아니. 우왕좌왕하다가 자기 목숨 살려고 나가다가 죽고 막 이럴 거라고. 만약에 훈련대로만 정확하게 이루어진다면 진짜 터졌을 때 죽는 사람들 없어. 됐어? 정말 심각하게 터지지 않고서야. 근데 그게 안 이루어진다고. 아무리 비상사태 훈련에 대해서 해봐야 우리가 정해진 시나리오대로 비상사태가 일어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됐냐? 완벽한 리허설이라는 건 없다고요. 됐나요? 이 글의 토픽은 뭔데요? 비상사태에 대해서 우리는 준비해도 효과가 없더라요. 여기까지 읽은 게. No matter how many mock disasters are staged according to prior plans. 이전의 계획에 따라서 뭔가 리허설이 된 게 그런 재난 리허설, 모의 재난 훈련이 아무리 많이 준비된다 할지라도 실제 재난은 절대로 반영하지 못합니다. 그것들 중에 어떤 것도 반영하지 못합니다. 훈련 졸라게 해봐야 실제로 터지면 효과 별로 없더라요. 근데 여기서 뭐라고 해? 근데 그건 훈련은 뭐랑 똑같다? 마라톤을 준비하는 것과 같습니다라고 그랬어요. 됐어? 그럼 뒤에 뭘 찾아야 돼? 마라톤 훈련을 어떻게 하는 건지만 찾으면 될 거 아니야. 됐냐? 그게 핵심이 어디 있는데? 마라톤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거 봅시다. 마라톤 달리기 선수들은 연습하지 않아. 풀코스를 이십육 마일을 완전히 뜀으로써. 매일매일 이십육 마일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매일매일 뛰는 거 아니라고요. 됐나요? 이건 진짜 마라톤 선수들이 나와서 인터뷰하는 거 내가 들었어. 매일매일 뛰면 죽어, 얘들아. 알았지? 사십이 킬로미터씩 맨날 어떻게 뛰어? 오히려 그들은 몸을 만들어. 뭐함으로써? 더 짧은 거리를 뜀으로써. 그 다음 build up 함으로써 그들의 지구력을 쌓음으로써 cross training, 교차해서 여러 가지 운동을 조합해서 만약에 그들이 완벽하게 준비한다면 그들은 최적의 상태가 될 거야. Run, 마라톤을 달리기에 미리 결정된 길이와 그 다음에 그 경로를 뭐라고 생각하면서 광범위한 날씨가 날씨 조건을 생각하면서 예측되지 않았어도 어떤 상황이 왔었어도 날씨가 햇빛이 좋아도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이 사람들은 훈련이 돼 있을 거라고. 됐냐? 모의 훈련도 똑같다고. 어떠한 사태가 와도 여러 가지 훈련들을 조합해서 쌓아나기 시작하면 어떤 재난이 터져도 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완벽하게 그걸 준비하는 게 아니라. 그거 찾으러 가야 될 거냐. 답은 몇 번인데? 답 몇 번이었어? 답 일 번이었지. Developing the potential to respond to the real disaster. 진짜 재난에 반응할 잠재력을 발, 개발하는 것, 발전시키는 것. 이게 일 번이에요.
됐냐? 아니, 어렵지 않아. 됐니? 다음요. 도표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도표는 무조건 맞춰야 된다고 그랬었죠. 그죠? 도표는 내가 원급, 비교급, 최상급 열심히 보시라고 그랬어요. 됐나요? 해석 잘해야 되니까. 그리고 답은 뒷부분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그랬지. 삼, 사, 오 중에 하나라고 그랬잖아. 답은 삼 번이었지. 삼 번만 볼게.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에 칠레 평균 교실 크기는 가장 크다. 모든 나라에서. 이천십칠 년 이거네. 칠레 여기 있네. 가장 크네. 사이즈. 이게 제일 높네. 그냥 with fewer than, fewer than 원급, 비교급, 최상급 알아야 된다고 그랬지. fewer than은 안 된다의 뜻이야. 모자르다의 뜻이라고. 부족하다의 뜻이라고. 덜하면서 한 반에 삼십 명 학생보다 덜하대. 근데 도표 보니까 삼십 명을 넘어갔어요, 여기. 됐어? 그래서 답은 삼 번이야. 됐냐? 원급, 비교급, 최상급 해석 못하면 도표 문제 못 풀어. 알았지? 그리고 내가 무조건 맞춰야 되는 거라고 그랬어. 어법만 보고 잠깐 쉴게. 어법상 틀린 거. 내가 어떻게 푸는지 제발 좀 보라고. 문법 중학교 때 배웠던 문법 총동원하지 않아도 정답 찾을 수 있어. 됐냐? 짧은 시간 내에 일 분 삼십 초 안에 그걸 어떻게 다 총동원을 해. 됐니? 무조건 공식이 다 정해져 있다고. 어디에 밑줄이 있으면 이건 뭘 물어보는 거야 라고 공식화돼 있다고요. 제발 수업 들으면서 네 걸로 만들려고 좀 고생 좀 하시라고. 비동사에 밑줄이 쳐져 있어. 됐냐? 여기 봐. 동사에 밑줄이 쳐 있으면 이건 니네들이 확인해야 될 게 있어. 이건 머릿속에 무조건 떠올라야 돼. 첫 번째, 동사하면 다섯 가지를 확인해야 돼. 정확하게 얘기하면 다섯 가지. 첫 번째, 수일치. 주어가 단수냐 복수냐 확인해야 돼. 됐니? 두 번째, 시제. 현재인지 과거인지, 현재 완료 써야 되는지 과거 완료 써야 되는지. 됐냐? 세 번째, 태. 능동태, 수동태 얘기하는 거야. 됐어? 네 번째, 조동사. 다섯 번째, 가정법. 내가 지금 얘기해 준 게 니네 집에 뒤, 그 뭐야 어디엔가 굴러다니고 있는 영어 문법책 보면 동사 파트에 이 다섯 가지가 무조건 써 있어. 됐어? 됐냐? 아니, 내 얘기 들어. 쓰지 말고. 어차피 집에 가서 안 볼 거 아니야. 버릴 거면서 왜 그래? 나 봐. 다섯 개가 무조건 동사 파트에 써 있다고. 됐냐? 잘 봐. 동사에 밑줄 쳐 있으면 니네들은 일 번 확인해야 돼. 수일치. 주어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시제? 옛날에는 시험 문제 졸라 많이 나왔었어. 지금 안 나와. 왜 그런지 얘기해 줬을 것 같은데. 옛날에 시제 잘못 내가지고 수능에서 복수정답 된 적 있었어. 그 뒤로부터는 시제 안 내. 과거 완료 파트에서. 현재 완료로 써도 맞는 거였었거든. 그래서 이의 신청해갖고 복수정답 처리해줬어. 평가원장 사표 냈어.
됐어? 그 뒤로 쉬지 않네. 태, 능동태, 수동태. 옛날에 시험 문제 많이 냈었어. 근데 평가원에서 니네들이 능동태, 수동태를 제대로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태도 안 나와. 알았냐? 조동사 가정법은 나중에 밑줄 쳐 있으면 보면 돼. 됐어? 니네들은 뭐만 확인하라고? 수일치 확인하라고. 이것만 확인하면 돼. 됐냐? 동사가 얘네 주어를 찾으러 가야지. 맨 문장 맨 앞으로 가는 거 아니야. 수일치 찾을 때. 알겠어? 시간 낭비야. 앞으로 조금씩 가봐. 조금씩. 조금씩 갔더니 we realize that 나와 있어. 우리는 that 이하를 깨닫습니다. 돼 있지? That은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고 뒤에 또 완벽한 문장 나와야 돼. 얘가 주어야. 됐냐? One of the 복수명사. 주어는 누구라고? 복수명사가 주어라고 one이 주어라고? One이 주어라고. 됐니? 그래서 is. 일 번 맞아. 됐냐? 틀린 거 없다고요. 끝. 됐어? 어때? 오 초면 끝나. 됐니? 무조건 공식 따라가야 돼. 이 번 what 나왔네. 중간고사 때, 기말고사 때, 일 학기 때부터 나랑 수업할 때마다 내가 몇 번 얘기했던 거야. 쟤들아, what, that, what, which, which, that 구별할 줄 모르면 문법 문제 못 푼다고. 됐냐? 내가 what은 뭐라고 했어? 불완전한 명사절. 아직까지 불완전한 명사절은 대답하고 있는데 불완전한 명사절이 뭔지 아직까지도 몰라. What은 무조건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그리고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이 네 군데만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랬어. 됐어? 그러면 이 자리가 구문 분석해서 무슨 자리인지 확인해야 돼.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전치사의 뒤가 아니라면 무조건 이게 답이야. 됐냐? 거기에 들어가 있으면 그 다음에 뭐 확인하면 돼? 뒤에가 완벽한지 불완전한지만 보면 돼. 왜? 뒤에는 불완전한 구조가 나와야 되니까. 됐니? 이 번 가보자. Because 접속사야. Inclusivity 단어 뭔지 모르겠어. 주어, support 동사. 동사 다음에 뭐 나와야 돼?
목적.
목적어 나와야 될 거냐. 됐냐? Support가 지지하다, 찬성하다 이 뜻이잖아. 뭐뭐 를이 있어야 될 거냐. 여기 지금 무슨 자리야? 무슨 자리야? 목적어 자리지. 목적어 자리네. 뭐 확인해야 돼 이제? 뒤에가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불완전해야 what이야. 완전하면 that 써야 돼. 됐어? Everyone 주어. Ultimately 단어 모르겠지만 ly 붙었으니까 부사 제껴. Wants 동사야. 근데 뒤에 뭐가 보여? 전명구가 보여. 전치사 플러스 명사구가 보인다고. 전명구는 목적어 될 수 없어, 얘들아. 됐어? Want는 동사니까 뒤에 뭐 있어야 돼? 원합니다. 뭐 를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를 있어 없어? 없지. 불완전하네. What 맞네.
됐냐? 문제 이렇게 푸는 거야. 알았죠? 삼 번 가볼게. resulting에 ing가 써 있어. 근데 여기 뭐가 보여? 컴마가 보여. 뭐 떠올라? 컴마 다음에 ing 있는 거 많이 봤는데 내신 대비하면서. 내가 맨날 이거 시험일 거라고 조심하라고 그랬는데. 분사구문. 분사구문. 접속사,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접속사 지워주고 주어 같은 조항에서 지워주고 얘를 동사 원형에다가 ing 쓴 거야. 분사구문이라고. 됐냐? 삼 번도 맞아. 알았지? 앞에 가볼까? 앞에 조금씩 조금씩 가볼게. 문장 맨 처음에 시작한 게 어디야? 아, 씨발 졸라 기네 이거. 여기 and부터 보자. Their decisions rule with, 아이 뭐 이거 주어 동사 없고 resulting 이건 분사구문. 됐어? 컴마 다음에 ing. 됐냐? 이 문장의 진짜 주어는 여기 있네. makes. 됐냐? 동사 동사 아니야. 알았지? 사 번 inadequate. 앞에 뭐가 보여? 컨셉. 미안. 앞에 가보니까 because라는 접속사가 보여. 여기서 보면 되겠네. 문장 처음부터 보는 게 아니라. 접속사 다음에 완벽한 문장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주어야. 아 나와 있는데 considered 돼 있어. 무슨 태야? 수동태지. consider는 삼형식 아니면 오형식이야. 됐어? consider 목적어, 목적격 보어 나와야 돼. 됐냐? 수동태로 바뀌면 어떻게 돼? 얘 앞으로 나가. 됐어? consider는 어떻게 되는데? be considered 썼어. 얘도 썼고 얘도 썼어. 얘는 그대로 내려와야 돼. 오형식이 수동태로 바뀌면 이형식으로 바뀌는 거야. 이해됐니? 그래서 are considered 썼어. 여기에 뭐? 얘 보어 자리라고. 단어 뜻 몰라도 얘가 형용사인지는 알고 있어야 돼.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무조건 형용사나 명사야. 부사는 절대 보어가 될 수 없어. 주목보 다 안 되니까. 됐어요? 얘도 맞다고요. 됐니? 답은 몇 번? 답은 오 번이야. Which. 우리 많이 했었었지. 관계대명사 which는 관계대명사, 니네 문법책 돌아다니고 있는 문법책 찾아보면 관계대명사는 뭐라고 써있냐면 형용사절이다라고 써있어. 왜 형용사절인데? 앞에 명사가 나오면 무조건 쓸 수 있어. 묶어가지고 얘가 얘 수식하는 거야. 이해됐냐? 우리 이 명사를 문법에서 뭐라고 그래? 선행사라고 얘기해. 됐어? 선행사가 사물이면 which 쓰는 거야. 됐니? 근데 관계대명사의 특징은 뭔데? 뒤에 완벽한 문장 나와? 불완전한 문장 나와?
관계대명사는 무슨 문장 나와? 불완전한 문장 나오잖아. 불완전하다는 거 뭐 얘기하는 건데? 주어가 빠지거나 또는 목적어가 빠져야 돼. 됐어? 뒤에 봐야지. 앞에 inclusivity라는 명사가 나와 있어. 선행사 있고 which, everyone's ideas 주어, are heard. 내가 니네들한테 두 가지 팁 가르쳐줬지. 비동사 보이면 무슨 문장이라고? 완벽한 문장. 수동태 보이면 무슨 문장이라고? 완벽한 문장. 그 두 가지만 알고 있으라고 그랬지. 답 오 번이야. 됐어? 이걸 왜 틀려? 감사합니다로 풀어야지. 잊어먹지 말라니까. 아니, 비동사가 보여. 아니, 주어가 없이 비동사가 바로 나왔으면 주어 빠진 거 알 거 아니야. 근데 무슨 단어가 있어. 그 다음에 비동사가 있어. 됐어? 비동사가 완벽한 문장이라고. 수동태 있다고. 수동태 있으면 완벽한 문장이라고. 주어가 있고 be 피피 나와 있으면 그거 완벽한 문장이라고. 됐냐? 아, which 다음에 불완전한 문장 나온다며. 근데 are heard라고 수동태 나와 있잖아. 완벽한 문장이잖아. 틀렸잖아. 다 오 번이잖아. 이렇게 푸는 거야. 잊어먹지 마. 알았지? 감사합니다, 야. 됐어? 잠깐만 쉬었다가 오 분 넘어가.